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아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에 대해서 어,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최근 들어서 현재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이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 중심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가운데 중국이 전기차 분야에서 폭발적 성장세를 보이는 것은 아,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인터넷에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치면요, 어, 이런 내용들 잘 나와요. 어, 테슬라 중국 공장이 가동되면서 중국 전기차 시장의 보폭이 달라지고 있다. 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제가 한 삼 년 전인가요? 중국에 좀 갔어요. 어, 그 수저우라는 지방에 가가지고 제가 한 한 달 정도 어, 살다가 왔는데, 어, 우리나라 그 예전에 한 팔십 년대 정도의 그런, 아, 물론 이제 동네는 한 일산 정도 되는 수준의 동네였어요. 그런데 아, 택시나 이런 것들이 어, 스틱을 끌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어, 중국이 이런가? <laughs> 어, 물론 이제 어, 좋은 차 끌고 다니는 분도 많아요. 그런데 이제 대중교통인 이제 택시 같은 경우에는 어, 스틱이 많았다. 그런데 이 이제 스-, 어, 택시에 어, 면허를 내는 게, 어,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이 면허를 사고 팔고 막 이러는데, 전기차를 사면은 바로 면허를 어, 내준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그 판매량도 마찬가지고 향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중국 전기차가 전 세계를 장악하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삼백오십일만 대가 팔렸답니다. 그리고 어, 전기차 등록 대수는 천만 대를 돌파하였고, 어, 비와이디라는 어, 회사가 어, 상반기 친환경 판매에서 어, 테슬라를 제치고 일 위를 기록을 했죠. 그런데 이게 이제 한 가지 좀 문제점이 뭐냐면은 좀 오작동이 많아요. 그리고 화재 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난다. 아, 요런 것만 이제 좀 보강이 된다면, 어, 상당히 어, 좋아질 것 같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또 중국의 일 위 전기차용 배터리 회사인 씨에이티엘에도 어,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의 미래가 어, 바뀔 것 같다면 여러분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존버하시는 거고요. 어, 그렇지 않고, 아, 난 전기차가 이제는 어, 금방, 어, 끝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매도하시면 되겠죠.
어, 전기차가 앞으로 어, 유럽이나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모든 전 세계의 점유율이 상당히 아, 많아질 것이라는 것은 어, 우리 이제 초등학생들도 알고 중학생들도 알고 고등학생들도 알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만이 어, 종목에 대한 믿음, 또 시간, 어, 이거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어, 돈을 크게 벌 수 있다. 좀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 상장 이후를 보면은 상장 이후에 아, 육십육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요. 아, 최근 일 년은 이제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아, 육 개월은 사 퍼센트, 최근 삼 개월은 삼십칠 점 삼공. 이건 이제 바닥 치고 올라가서 이런 거죠. 그래서 아, 전반적으로 뭐, 어, 이 정도면은, 어, 그냥 샀다 팔았다 안 하더라도, 아, 그냥, 어, 마음 굳게 먹고 있으면, 어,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국이, 어, 코로나 때문에 잠시 휘청휘청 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만 육천오백삼십 원이었는데, 아, 최근 들어서 이제 한 사 일 연속, 어, 빠지고 있다. 어, 한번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어, 저의 생각을 같이 여러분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차트를 보기 전에 지난번, 아, 제가 이제 차이나 전기차 만 칠천이백 원을 강조한 이유라는, 아, 유튜브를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일 개월 전이었거든요. 아, 이때 당시 이제 만 오천구백오십 원을 잘 지지한다면, 어, 최고점인 이만 천삼백 원 정도까지는 상승 가능하다. 뭐 이런 이제 예상을 했었고, 어, 물론 이제 올라가면 이렇다는 거고, 뭐 떨어진다고 생각했을 때는, 아, 이십일선인 만 사천육백 원 찍고 가거나 더 떨어지면, 어, 뭐 만 삼천백 원까지 갔다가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했었고요. 우리 이제 하늘조각님께서 제가 영상을, 아, 이렇게 차이나 전기차 관련해서, 어, 영상을 올리고 이렇게 댓글에 정리를 해주십니다. 아, 오늘도 제가 이제 하늘조각님께, 어, 너무 감사의 말씀, 아, 전해드리고요. 어, 차이나 전기차, 제가 이제 이 주 전이죠. 이 주 전에 아, 이십일선 이탈했을 때 상당히 여러분들 고민 많이 하셨을 건데, 그때 이제 만 오천오백 원만 유지한다면 상승 여력이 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만 팔천 원대까지 갔었어요. 어, 그때 뭐라 그랬냐면 만 육천삼백 원에서 만 팔천오백 원까지 횡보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아, 신규로, 어, 신규로 하실 분은 뭐 만 오천오백 원, 만 사천오백 원, 만 삼천육백 원 정도에, 아, 사라. 어, 그리고 만약에 물려 있다면 만 삼천육백 원부터, 어, 사라. 어, 물론 떨어졌을 때예요.
어, 그래서 요 이 번 만 육천삼백 원에서 만 팔천오백 원, 그래서 칠월부터 구월까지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서 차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트는 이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예요. 아, 근데 지난번에도 보면요, 어, 이렇게 이제 그 작년이죠. 작년에 이렇게 상승하였다가 하락을 하였는데, 이 하락을 하였다가 이렇게 상승하였을 때 가장 힘들게 올라갔던 부분이 여기 이제 만 팔천 원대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어, 꼭대기까지 찍은 게 만 팔천오백 원, 밑으로는, 어, 이제 여기서 한번, 여기서, 어, 만 오천 원대, 만 오천 원대에서 이렇게 여기 이제 돌파하였죠. 어, 이렇게 이제 한번, 어, 올라가고, 이거 한 중간 정도 이렇게, 아, 뭐 찍자면요, 만 육천육백 원 정도가 된다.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작년 칠, 팔, 구월 달에 어땠습니까? 여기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였다. 아, 최근 들어서 이제 게임주, 어, 메타버스가 가잖아요. 어, 그런 이유는, 아, 얘가 이제 종목별로 올라가는 그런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아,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칠, 팔, 구월 달에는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였다. 그래서, 아, 올해도 이렇게 상승하여서, 아, 똑같은 시스템으로, 어, 칠, 팔, 구월 달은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 이런, 어, 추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한 구월 달 여기 이제 올라가는 시즌이, 어, 시월 달부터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올라간다. 어, 물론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어, 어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이게 시간과의 상관관계 딱 일 년 되면 아무리 떨어졌던 주식도 그때 되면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신일전자가, 어, 여름에 되면 팍팍 올라가죠. 어, 그 다음 뭐 옴니시스템 뭐 이런 것도 여름 되면 팍팍팍 올라가죠. 어, 뭐 제일바이오 이런 거는 일월 달에 올라가죠. 어, 아, 여름에는 안 오르다가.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는 지금, 어, 잠깐, 어, 옆으로 횡보하면서 쉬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면 되고요. 아, 요번에 만약에 이제 요 전고점 있는 데까지만 돌파한다면 또 돌파했다가 물론, 어, 조정은 나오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어, 전기차는 우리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된, 어, 그런 이제 하나의 필수품으로 다가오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충분히 더 하락할지 상승할지 뭐 아무도 모르지만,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만약에 이제 물려 계신다면 한 만 오천 원대에서 어, 떨어지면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셔라. 어, 지금 어, 음봉에서 그냥 여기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만 육천오백 원 벗어나면 다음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만 오천 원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지난번처럼 여기서 횡보할 가능성이 많다. 만 육천오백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이백 원 여기서 횡보하면서 한 삼 개월 정도 아, 개미들 힘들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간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너무 괴로워할 것도 없어요. 그냥 미래 여러분들 뭐, 어, 요번에 상승한다고 다 팔 거 아니시잖아요. 어차피 장기 투자하실 거니까, 어, 음봉에 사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하락할 때 사는 게 맞는 건데 상당히 현재 좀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아, 조정이 충분히 나왔을 때 그때 또 조금씩 사는 게 맞는 거고요. 미국 주식에, 아, 이 차이나 전기차의 이 돈들이, 아, 미국 주식이 이제 저가에서 상승하다 보니까, 아, 여기에 있는 돈을 빼서 그쪽으로 가는, 아, 그런 또, 어, 돈의 움직임, 아, 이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좀 빠지, 빠지는 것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코로나 재유행이 회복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면, 어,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아, 전고점을 넘어서, 어, 이만 이천 원까지도, 어, 내다볼 수 있다. 어, 이런 말씀 좀, 어, 드리면서 여러분 꿈을 잃지 마시고, 아, 주식은 나와의 싸움이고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